안녕하세요. ZBS 방송국의 제임스 PD입니다. 오늘은 HS60이라는 장비에 대해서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. 먼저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외관을 보시게 되면 다른 고소작업대와 별반 다름없이 그냥 특이사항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. 네, 파란색이 좀 튼튼해 보이기는 하고요. 한 바퀴 둘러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 특이하게도 고임목이 있는데요. 발을 맞추는 고임목인 것 같습니다. 하부에 보시면 전원 버튼 켜는 데가 있고요. 비상정지 버튼, 하부에서 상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부에서 작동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비상 스위치를 올려주시고요. 아래 풋 스위치를 밟아주시고요. 이걸 잡고 앞으로 밀면 주행, 뒤로 하면 후진, 양쪽 조향이고요. 좌회전, 우회전, 상승 버튼을 올려보겠습니다. 상승,